지금으로부터 한 2000여 년 전에 팔레스타인 한 지역에서 태어난 한 분의 이야기를 여러분 혹시 알고 계십니까? 예슈아, 예수님이라고 부르는 분인데요. 이분이 사실은 혈통상으로 굉장히 애매모호한, 그렇지만 셈족으로 불리는 혈통에서 태어나셨습니다. 황인종도 백인종도 흑인종도 아닌, 왜 그렇게 소수민족을 선택하셔서 그 가운데 태어나셨을까? 깊으신 하늘의 뜻이 있겠죠? 그분이 이 땅에 출현하신 이후부터 인간들의 삶의 질이라든지 또 우주의 궤도라든지 그 부분에 큰 변화가 찾아왔습니다. 특별히 인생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해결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이고요. 또 우주와 역사에는 의미가 추가되었습니다. 그래서였을까요? 그분이 태어난 기점으로 삼아 이전을 BC, before Christ, 그 다음에 Anno Domini, 예수님의 해로 불리고 하죠. 역사는 그분의 이야기다. History is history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겠습니다. 그분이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분은 가녀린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. 하나님이신 그분이 어떻게 그러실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짐승들이 사는 곳에서 출생하셨습니다. 출생의 비밀이 있는데요. 그분을 감쌌던 이 천은요, 세마포라고 불립니다. 영어로는 swaddling cloth라고 하는데 이 천은 유대인들의 경우에 있어서는 시신을 감싸는 천이기도 합니다. 출생의 비밀은 이것입니다. 그분은 출생하셨지만 죽으러 오신 것이죠. 왜 죽으러 오셨을까? 여기 기막힌 사실이 있습니다. 진실이 있죠. 아시다시피 인간은 약합니다. 약하기 때문에 또 악하기도 하죠. 자신이 원하든 원치 않든 실책도 과오도 범합니다. 그런 실책과 과오는 다른 이들에게까지 영향을 주곤 하죠. 심지어 한 민족, 주변 나라들에게까지도 영향을 끼치는 해괴한 그런 죄악들을 우리는 역사상에서 발견하게 됩니다. 그런데요, 이 고통 총량 불변의 법칙이라는 이 가설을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? 우주 질량의 이제 법칙에서 이제 따온 것인데요. 우주 질량에는 이제 변함없는 어떤 분량이 있는데 이것을 이제 신앙의 영역에서 차용한 것입니다. 예를 들면 한 사람이 고통을 당하면 다른 한 사람은 혹은 나머지 사람들은 고통이 좀 줄어든다는 가설입니다. 그러니까 인간들이 범한 이 죄과 과오, 실착, 죄악들을 이 가녀린 몸을 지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다 담당하신 것이죠. 그래서 인류가 이제 부과받아야 될 징벌을 그분이 십자가상에서 받으셨습니다.
그래서 참으로 놀라운 일이죠. 또 놀라운 소식입니다. 그래서 교회에서는, 기독교 신앙에서는 그걸 복된 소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주변에서 혹시 들어보신 적이 있다면 이 이야기, 이 진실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소개하고 싶습니다. 교회에서는 요즘을 사순절로 불리죠. 사순절이란 예수님을 더 알아가고 또 더 사랑하고 더 닮는 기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처음 예수님을 접한 분이든 상관없습니다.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고 어떻게 사셨으며 또 왜 죽으셨는지, 그리고 그분이 살아계시다고 하는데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깨닫기를 원하고 알기를 원하신 분들에게 저희들이 소박한 어떤 시리즈를 제공하려고 합니다. 함께 해주시죠. 감사합니다.